맞춰서 시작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유, 생각지도 못했어요, 앵콜. 아, 이 노래를 꼭 하고 가야 되는 이유가 또 뭐냐면요. 몰랐어요. 여기 올 때까지도 동학 농민제라고 하면 예전에 내가 한번 왔었는데 한 3, 4년 전에 갔었는데 그때는 코로나 때였고 그때 또 좀 기억이 있었어요. 제 제자가 그때 공연을 이렇게 만드는 친구여가지고 그때 진짜 오랜만에 인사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러려니 하고 있었고 이 노래는 오늘을 위해서 처음으로 요청된 노래예요. 제가 보통 앵콜할 때 부르는 노래랑 다른 노래인데 이 동악제에서 요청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오늘 왔는데 오늘 이 큰 무대를 또 만든 게 저희 제자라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뿌듯뿌듯해서 아까 되게 기분 좋은 마음으로 무대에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, 여러분.